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송정의 전영민입니다. 제가 지금 청사포 다리돌에 와가 있거든요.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에 들어가기 전에 바깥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안에 들어가 볼게요. 잠시만요. 자, 청사포 다리돌입니다. 다리 또 달라졌어요. 아, 따뜻다. 야, 송정 잘 보입니다. 여기에는 새로 바로 되어 있습니다. 저 주변에가 나가는 곳이거든요. 저기가 나가는 곳입니다.
好啦好啦，算了，嘿，两个人，随便，有个纪念就好了。你们有要拍吗？
네. 전부 다 유리에.
자, 저 시청자분들 제가 요 한마디 해드릴게요. 요런데 걸을 때는 밑으로 자꾸 보고 걸으면은 그러면 안 됩니다. 앞으로 똑바로 봐야 됩니다. 앞으로. 앞으로 바로 보시면은 누구든지 바로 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밑에 보면 안 돼. 앞으로 바로 봐야 돼. 그래야지 빨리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아찔하지? 여러분들 아찔하지? <laughs> 아찔할 거예요. 이제 저 앞에는 유리도 대가 있고 저 앞에는 또 다릅니다. 저기에서 좀 다시 돌아와야 돼. 여기, 여기 또 유리로 돼가 있고.
我们怎样？应该是走。
<laughs> 또 유리로 걸어가 볼게요. 또 유리로 걸어갑니다. 예. 청사포 다리돌. 여기는 이제 나가는 길이거든요. 제가 돌아서 나가도록 할게요. 저쪽 편에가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저기가 들어오는 입구고.
要挥就对了。
你用用那个八是不是？
我好白痴哦！
可是这样很好玩啊。对啊，就这样子啊。
好可爱哦！
对啊，就是动它这样子啊。
好可爱哦！
자, 또 유리로. 이, 여기는 전체적으로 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저쪽 편에가 들어오는 입구거든요. 들어오는 입구인데 제가 지금 서가 있는 데는 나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다시 뒤돌아서 나갔죠. 입구로 가고 있습니다. 입구로 가고 있습니다. 따라리라리라리. 바다를 한번 볼까요? <laughs> 따라리라리라리라리.
Вот это страшно.
멀리를 보시고 가는 게 나아요. 유리 보고 가면은 <laughs> 어찌라찌래.
오! 오! 머리 저 보자. 개잘 보여.
이 밑에는 씨씨티비. 그래.
오.
저 밑에는.
아, 국제컵. 우와, 야, 진짜 아니야. 까. 아, 야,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야야야, 이거 부서지면
야, 야, 개 무서워. 와, 야. 아니, 왜, 왜, 왜.
앞으로 똑바로 보고 가면은 아무나 뛰어갈 수도 있어. 앞으로 똑바로.
와, 야,
야, 경모야, 경모야, 같이 가줘. 같이 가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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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야. 야, 야, 이거 아니다.
야.
야, 가려면 돌아가야 돼.
연습해볼게.
빨리.
제가 여는데도 잘 앉는데, 여는데도 잘 앉거든요.
아, 안만 보고, 안만 보고. 너 앞에 대보고.
저기 오늘 낚시하는 사람 한 사람 보이네. 저 저편에 낚시하는 사람 한 사람 있어요. 네, 낚시하는 사람 한 사람 있고요. 자, 시청자분들, 제가 저 위에 산에 보면은 돌 있잖아요. 저기에서 영상을 많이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다음 녹화 방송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 빠이빠이.